달빛 동화마을 고추장 담그기 체험 왔습니다. 여기는 인삼 고추장이 맛있어요.
요양 그 보사가 2층을 갖다가 낙서를 해가지고 창틀부터 해가지고 침대부터 그냥 이틀 동안 했네.
오늘 뭐 만들기라고 그러죠?
인삼고추장.
달빛 동화마을 고추장 체험 왔어요.
감사합니다.
달빛 동화마을 고추장 체험 왔어요.
다 오시죠?
자,
네.
고추장도 엄청 비싸대요, 그래.
고춧가루, 매실 발효에
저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달빛동화 마을 사무장을 맡고 있는 유지혜라고 합니다.
천일염, 인삼가루, 매실가루.
반갑습니다.
자, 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어제 강화는 비가 엄- 아주 수많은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곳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아주 많은 유산이 공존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강화는 생각보다 섬이 꽤 큰 섬입니다. 우리나라에서 몇 번째로 큰 섬인지 아실까요?
네 번째?
두 번째 양도면은 여러분들 섬 이렇게 둥글다고 보시면 거의 정중앙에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강화로 넘어오는 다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강화대교가 있고 초지대교가 있는데 뭐 경기도에 속해 있다가 어 이제 인천시로 이제 들어왔는데 있다가 한 지금 7년 사이에 만 정도가 늘어서 7만 정도 지금 있습니다.
이거 물엿인가요? 물엿.
어 우리 달빛동화 마을은 원래 가르쳐 주시면 안 되는데 180g입니다.
아, 물엿은 180g, 소금은 25g.
네. 어, 물엿 사용하시지 마시고 쌀 조청 사용하세요. 어, 네.
네네.
그래서 180g에 천일염 20 들어갔습니다. 자, 이제 얘를 개줄 거예요. 얘를 개줄 건데 이 쌀 조청이 완전히 물처럼 갤 때까지 얘를 계속 저어서 풀어주셔야 돼요. 이거 지금 조청을 잘 풀지 않으면 나중에 고추장에 엉겨가지고 잘 안 녹아요. 고춧가루나 이런 가루들이. 그래서 얘를 젓다 보면 완전히 물처럼 다 풀어지거든요.
이게 딱 맛있겠는데 반짤 반짤 해가지고
음, 소금 있어서.
자, 소금과
음, 작년 고추장 만든 거랑 틀리고 응?
매실과 조청을 풀어줍니다.
그치? 작- 작년 고추장 만든 거 틀리고 줬대 <laughs> 작년에 엄청 쉬웠는데.
작년에 좀 쉬웠던 것 같아요.
안 녹았는데 소금만 안 녹았다.
자, 다 녹았어요. 이 정도면.
어느 분이 조선시대 하셨는데 어, 공부를 참 많이 해오시네요. <laughs> 맞습니다. 우리 고추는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일본에 의해서 고추가 들어왔어요.
고구마도 그 들어왔는데
그래서 네, 그때부터 이제 고춧가루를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럼 고추의 원산지는 어딘지 아세요?
인도.
인도? 아니에요. 오! 그래서 유치원 아이들 고추장 인기가 제일 많아요.
간단해야 되고 음, 가정이 좀
근데 그 유치원 체험 체험 학습하러 가면은 돈
어려워.
잘 아시는 분들은 아 이거 진짜네 하실 거예요.
메주가루.
하세요.
아니요, 그거 남았어.
인삼 인삼 못
어?
열어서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 이게 인삼가루가 10g 정도 되는데요. 이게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얘 인삼 작은 뿌리로 한 뿌리 정도 됩니다. 어, 네. 치면 어, 다들 여기에 더덕 맛이 난다고 그래요. 인삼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.
그렇겠네. 자, 완성된 고추장입니다.
그래서 고기 같은 거 제거하실 때 인삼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잡냄새 낸, 어, 잡는데 또 효과적이고요.
음, 인삼 고추장.
선생님 이거는 지금 방부제가 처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침이 들어가거나 그러면 금방 고구마가 유명합니다.
노란 고구마.
그래서 고구마를 이용해서 보틀 케이크.